오케이, 트위터 해야지. 응? 우와! 뭐지? 어? 여긴...
재호씨 안녕하세요. 여기는 트위터를 이용하시기 전에 트위터에서 일어나는 일을 추가로 체험할 수 있는 세계인 트위터 월드입니다.
오, 최신 가이드라인은 대단한걸? 설마 체험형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러면 바로 트위터 세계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해. 어? 저건 뭐야?
저건 사실은 귀엽다는 말을 듣고 싶어하지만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관종 소녀입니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감성 카페에 다녀오는 길에 셀카 찰칵. 이 대냥이는 뭐임?
이거 레알 대냥인 듯.
뭐? 너 눈 썩었냐? 가만 안 둬, 이 오타쿠가.
뭐? 너무 못생겨서 웃음밖에 안 나옴. <laughs>
차단. 뭐? 그냥 귀여운데? 아, 뭐야. 그러지 마.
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그냥 무시하면 되긴 한데 혹시 소통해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상대방이 부정하더라도 계속 칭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알았어. 응? 저건 뭐야?
저건 트위터 명물인 표절 트윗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표절?
네, 뭐 하나 없는 사람이 다른 트위터를 베껴서 자기가 인기 트위터 유저가 된 듯한 상태를 체험하는 걸 말하죠. 지금 막 베끼려고 하고 있네요. 한번 보세요.
와, 대박. 베끼는 거 최고인 듯. 대박. 바로 리트윗되네. 와, 대박인 듯. 이것도 베껴야지. 아, 너무 흥분돼서 손이 다 떨림. 추가로 광고 따란.
베끼는 거 개구림. 베끼느라 수고염. 베끼는 건 범죄입니다. 표절쟁이 죽어라. 트위터는 참 대단한 곳이구나.
개중에는 일러스트 트레이싱이라고 일러스트레이터의 그림을 자기가 그린 것처럼 멋대로 올리는 사람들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알겠어. 어? 저건?
아, 저건 우연히 운 좋게 싸움난 현장에 있어서 그걸 동영상으로 찍어 올려 좋아요 수가 늘어난 사람들이에요.
와, 대박. 미친 듯이 몰려든다. <laughs> 야, 존나. <laughs> 유명인이잖아, 너. <laughs> 대박. 알림이 안 멈춰.
위험한 사람들인가?
아니요, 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해를 끼치지는 않아요. 존나 크크크 유명인이잖아 너 크크크크 라고 말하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렇구나.
저기 몰려든 사람들은 뭐야?
아, 저건 유명 일러스트레이터가 트위터에 글을 올려서 오타쿠들이 한 곳에 몰려든 모습입니다. 아니면 인기 아티스트나 아이돌이 뭔가 트위터에 올린 것일지도 모르겠군요.
어. 헐, 아, 근데 저거 자기 그걸 흔들고 있는 영상을 올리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법적으로는 문제 없는 건가?
아, 저런 희귀한 짐승이 출몰하는 것도 트위터에서는 자주 있는 일이죠.
저기 구석에서 눈을 번뜩이고 있는 아저씨는 뭐야?
저 사람은 쥐뿔도 없으면서 인기를 얻고 싶어서 돈을 마구 뿌리는 사람이에요.
돈?
네, 한번 보세요.
아, 인기 많았으면 좋겠다. 방법이 없을까? 그렇지, 1억을 마구 뿌리면 되겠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원클릭으로 벌어들인 1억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사람은 리트윗과 팔로우 꼭 해주세요.
갖고 싶어요.
100만 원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인데요. 집이 가난해서 컴퓨터가 없어서 학교에서 저만 게임을 안 해요. 너무나도 컴퓨터 게임을 하고 싶어요. 혹시 당첨된다면 컴퓨터를 사고 싶어요. 저를 꼭 당첨시켜주세요.
<laughs> 꼬마야, 잘 좀 보라고. <laughs> 1억 안 뿌릴 건데. <laughs> 이건 미끼인데. 너희들은 이미 도마 위에 올라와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laughs> 팔로워 1000명 늘어났네.
이 사람 사기꾼임. 사기 안 당하게 주의하시길. 신고함.
에? 이거 뭐야? 아, 잠깐, 잠깐만!
여기까지가 트위터 세계에 대한 체험이 되겠습니다.
트위터 때려치우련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또 보러 와.